주님의 평화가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사순절 성서묵상기도 37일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입니다. 성서 본문은 마태복음 27장 50절에서 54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큰 소리로 외치시고 숨을 거두셨다. 그런데 보아라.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두 폭으로 찢어졌다. 그리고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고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많은 성도의 몸이 살아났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뒤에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도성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에게 나타났다. 백부장과 그와 함께 예수를 지키는 사람들이 지진과 여러 가지 일어난 일들을 보고 몹시 두려워하여 말하기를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하였다. 오늘 본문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숨을 거두신 후 일어난 현상들과 한 백부장의 고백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 오르자 로마 병정들은 예수님의 손과 발에 못을 박고 양팔에 줄을 묶은 다음 두 죄수와 함께 세웠습니다. 3시간쯤 지나서 온 땅이 어두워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다시 또 3시간이 지날 무렵 주님은 하늘을 우러러 있는 힘을 다해 울부짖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탄원이었습니다. 아버지와의 단절에 대한 고통스러운 절규였습니다. 인류가 지은 죄의 무게만큼 고통의 무게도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주님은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러나 유월절이 시작되기 전, 해가 지기 전까지는 무덤에 장사를 마쳐야 했기 때문에 집행관은 병정을 시켜 창으로 심장을 찌르도록 명령합니다.
확실하게 운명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처분이었습니다. 그러자 그 찔린 곳을 통해서 물과 피가 분리되어 쏟아져 내렸습니다. 갑자기 칠흑같이 어두워지더니 뜻밖의 기이한 현상들이 나타났습니다. 성전의 휘장이 갈라지고 땅이 흔들리더니 천둥소리와 함께 바위가 터지고 돌무덤이 열렸습니다. 무덤에 잠자던 성도들이 깨어나기도 했습니다. 이 놀라운 광경을 두려운 마음으로 지켜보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로마의 백부장과 그 부하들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 우리가 과연 무슨 짓을 한 것인가? 의심하면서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때 자신도 모르게 백부장의 입에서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고백하게 됩니다. 같이 있던 부하 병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오늘의 본문을 통해 배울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목숨은 빼앗긴 것이 아니라 스스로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받아주셨습니다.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진 것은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사형 집행관으로 보이는 백부장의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은 이방인의 첫 고백입니다. 주님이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메시아라는 사실을 입증한 것입니다. 이제 스스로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음이 나에게 어떤 관계가 있나요? 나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증언할 수 있습니까? 오늘 하루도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예수님이 구세주이심을 입으로 시인하고 또 삶으로 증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해보지도 않고 전도가 안 된다며 푸념부터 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야기처럼 우리의 모습이 누군가에게 감동을 줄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남이 보든지 안 보든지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서 삶으로 주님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